안녕하세요, 영주피디입니다. 어, 제가 드디어 딸기 챌린지로 지명을 받았습니다.
와우.
그래서 딸기로 뭘 할까 고민하다가 어, 오는 길에 딸기 주스를 하나 샀어요. 이렇게 옆에 보이시죠? 이거를 멘트 끝날 때까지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지명해 주신 분은 그 씹, 씹간디님이라고요. 욕한 건 아니고요. 어, 정치 사회적 이슈들을 자기만의 독설 스타일로 시원하게 까주시는 분이신데 아주 아주 감사하게도 저의 보잘것없는 채널을 이렇게 소개해 주셔서 전에 구독자가 오십, 육십 명이었는데 벌써 백 명이나 늘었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와우.
그리고 이제 딸기 챌린지란 것이 저도 뭐 처음에 생소했는데 어, 검색해 보니까 아이스 버킷 챌린지는 아시죠? 그거를 좀 차용해서 컨셉을 빌려서 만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막 시작한 신생 유튜버들끼리 어, 서로 채널을 소개해 주면서 버프 좀 받자는 건데 너무 좋죠. 누가 먼저 시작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 저와 같은 이런 하꼬 유튜버들에게는 정말 어, 구독자 가뭄에 단비 같은 소식이 아닐까, 컨셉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도 누군가를 이제 다시 소개시켜 드려야 되는데 어, 씹간디님처럼 애니메이션 스타일을 하면서 주제도 비슷하게 운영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채널명은 혼썰티비라고 합니다. 어, 이분 역시 사회적 이슈나 부조리한 면들을 자기만의 방식으로 썰을 푼다는 컨셉인데 어, 집에서 녹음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말투가 조용조용한 게 어, 약간 내성적이면 내성적인 분 같기도 하고, 아무튼 뭐 영상 중간중간에 이제 뭐 촌철살인 같은 그런 멘트들도 있어서 저도 즐겨보는 채널이고요. 밑에 설명란에 링크 올렸으니까요. 한번 들어가셔서 보시고 나랑 맞겠다 그런 분들은 꼭 구독 부탁드리고요. 자, 다 먹습니다. 그럼 조만간 다시 제가 하던 주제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영주 피디였습니다.